안녕하세요, 날돈마케팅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제가 제휴마케팅을 하면서 얻은 수익을 인증 공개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지식인 마케팅만으로도 수익이 월 천만 원이 넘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제서야 수익 인증을 공개를 할까 말까 고민이 되었던 부분이 있는데, 그거는 이 수익 자료가 이 년 전 과거 자료라서 망설여지는 부분도 있고, 어, 그리고 마-, 구독자분들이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온라인 마케팅 관련해서 제가 말해왔던 영상들에 대해 신뢰를 얻으려면 뭔가 팩트를 보여드려야 하-, 했어야 했는데, 지금까지 이러한 부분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서 수익을 공개를 결심하게 되었어요. 일단은 제가 제휴마케팅 사이트를 이용하는 건 두세 개 정도 사이트가 있는데요. 그 중에 수익이 가장 많이 발생했던 하나의 제휴 사이트의 수익 인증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개인정보로 인해서 아이디 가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 십구 년도, 이천십구 년도 구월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천십구 년도 구월 약 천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시월 보여드리면 구백칠십만 원 정도. 이게 원래는 상세 유입 링크가 나오는데 이게 과거 자료라서 서버에서 삭제된 듯해요. 원래 유입 링크가 다 나오거든요. 십일월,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수익 보시면 천백육십만 원 정도. 이천십구 년도 시월, 십이월 수익은 천삼백팔십만 원 정도고, 이천이십 년으로 넘어가면 천백오십만 원 정도 된, 됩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이 년 전에 수익 올렸던 내용, 지식인 마케팅으로만 수익 얻었던 이 액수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. 분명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구독자님들도 열심히 하다 보면 충분히 수익 이 정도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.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그 처음 제휴마케팅이나 재택알바, 온라인 홍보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저 같은 경우도 위와 같이, 위와 같이 월 천만원 수익이 단기간 한 번에 나온 게 절대 아니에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뿐만 아니라 다른 마케터분들이 하시는 방법이 하나의 힌트가 될 수는 있지만 그게 꼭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돼요. 여러 마케터들의 정보를 수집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직접 부딪히고 깨닫고 그러면서 노하우와 요령을 터득해 가면서 이해하고 이것들을 바탕으로 실행을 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온라인 마케팅에 대해 이해 안 가시는 거나 막히시는 부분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라이브 방송에 참여해 주셔서 물어봐 주시면 제가 아는 것이 있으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공유를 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이상 날돈마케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